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진을 찍다의 한풀입니다. 이번에는 90D 마크 2가 나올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정확하진 않지만은, 왜냐면은 70D 이후로 2013년 70D, 2016년 80D, 2019년 6월 거의 하반기인가 그때 90D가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3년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작년 연말부터 계속 90D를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재고를 다 빼려고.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90D는 첫째, 외관상 보면은 메모리 카드는 듀얼이다. 듀얼, 메모리 카드 듀얼. 또 하나는 여기 마이크, 여기는 뭐 이런 덜렁덜렁 없이 소니사처럼 딱 세워져서 찰칵 요렇게 나오지 않을까. 예, 그리고 릴리즈는 뭐 똑같은 거고, 그리고 요거 5핀이 아닌 C타입으로 나올 것이다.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외관상은, 그리고 갑자기 원본, 아니 저 대본이 없어가지고 잘 지금 모르겠는데, 그리고 뭐야 이거, 그렇지, 후레쉬는 없을 것이다. 후레쉬는 없어질 것이다. 예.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또 동일할 것 같고, 나머지는 동일할 것 같고, 그리고 IF 능력 추적, 지금 그러면 트래킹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사람 눈을 인식을 해요. 인식을 하는데 그것도 좀 빨라질 것 같다. 굉장히 빨라질 것 같다. 왜냐하면 지금 눈 인식도 거리가 한 2m 이내만 되고 좀 멀리 가면은 안 돼요. 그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전자 어딨냐, 전자 셔터 방식, 전자식인데 요게 16,000분의 1초거든요. 그럼 굉장히 빠르는데 연속이 안 돼요. 다다다다다닥 찍어야 되는데, 네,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아마 90D 마크 2는 전자식 셔터에서 단샷이 아닌 연속으로 키워줄 것이다. 제 생각엔 그렇고, 눈 인식도 좀 멀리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사진만 찍어 가지고 동영상에 대해서는 이렇게 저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진에 대해서만. 그리고 또 뭐 있을까? 많이 생각해 놨는데 지금 막상 하려니까, 예, 그리고 동물 인식.
동물 인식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눈동자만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눈만 하는데 동물 인식도 될 것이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크기는 조금 가벼워질 것 같고, 요게 거의 지금 배터리 포함해서 한 700g, 750g, 700g 정도 되는데 좀 가벼워질 것 같고, 90D 마크 2는 가벼워질 것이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미러리스는 다 눈, 고양이, 동물 이런 거 다 넣어주는데, 이게 지금 90D가 최신은 맞아요. 19년도 출시지만 지금 판매는 지금 최신 거 모델이지 않습니까? 그거 좀 눈동자도 좀 멀리 될 수 있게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정 안되면 90D 마크 2에서는 이런 거를 좀 보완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캐논사에서 블루투스로 연결하면은 굉장히 빨라졌어요. 예전에 70D 쓸 때보단 굉장히 빨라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90D 마크 2에서는 셔터 스피드 동일하지만은 1초에 지금 10장이지 않습니까? 11장? 그게 한 14매로 M6 마크 2랑 동일할 것 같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올 하반기 11월, 10월에 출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올 하반기에 월드컵이 있지 않습니까? 제 생각에는 그때 출시하지 않을까. 무슨 기념일 때 꼭 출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아무튼 90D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그립감 너무 좋고, 아마 90D 마크 2에도 이 파지감이 R6은 좀 작으면서 요 파지가 묵직했거든요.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90D 마크 2 예상해 봅니다. 뭐 다른 데래 저희 7D 마크 2에서 그 이후로 안 돼 가지고 조금 속상한데 7D 마크 3도 제발 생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90D 마크 2 기대해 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 이게 90D잖아요. 구독! 구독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진을 찍다의 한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